그날 회의실에서 프랑스 본사장이 계약서를 덮으며 일어서는 순간 회장은 얼어붙었습니다. 할머니, 프랑스어는 제가 할 수 있어요. 시장 심부름꾼 소년의 그 한마디에 파산 직전이던 회사와 버려졌던 가족의 운명이 동시에 뒤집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세라패션 회의실, 오전 10시. 프랑스 루미에르 그룹 본사장 피에르가 계약서를 덮었습니다. 지금 나가겠습니다. 유창한 프랑스어였지만 아무도 못 알아들었어요. 최혜진 회장의 펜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직원들 휴대폰이 울렸어요. 주가 급락, 대출 회수, 파산 직전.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낡은 점퍼 소년이 뛰어들었어요. 이 이야기는 일주일 전 남대문 시장에서 시작됩니다. 새벽 5시 남대문 시장. 강지우는 빈 리어카를 끌었습니다. 운동화 밑창이 또 떨어져 나갔어요. 테이프로 감았지만 1시간이면 벗겨질 겁니다. 아저씨, 짐 들어드릴까요? 지우는 하루 종일 외쳤습니다. 한 건에 2,000원, 10건이면 2만 원. 오늘의 목표였어요. 오후 3시쯤 사고가 났습니다. 무거운 과일 상자를 옮기다 발을 헛디뎠어요. 상자가 쏟아졌습니다. 사과와 배가 골목을 굴렀어요. 이 자식아, 10만 원 물어내. 상인이 소리쳤습니다. 지우는 주머니를 뒤졌어요. 오늘 번 돈만 2,000원이 전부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일 꼭 갚을게요. 저녁 7시 지우는 월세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건물주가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강지우, 월세 사흘 밀렸어. 내일까지 안 내면 짐 빼. 방문에 빨간 딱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체납자, 좁은 방, 침대 하나, 낡은 책상. 책상 위에는 어머니가 남긴 물건들이 있었어요. 늘어진 테이프 5개, 액정 깨진 전자사전. 지우는 전자사전을 켰습니다. 깨진 액정에서 글자 반만 보였어요. 새로 살 돈이 없었습니다. 테이프를 재생했어요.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프랑스어 강의였어요. 테이프가 끊어졌습니다. 지우는 투명 테이프로 조심스럽게 이었어요. 벌써 10번도 넘게 이은 테이프였습니다. 엄마. 지우는 사진을 봤습니다.
어머니가 책 들고 웃는 사진이었어요. 엄마가 하고 싶었던 거 나라도 해야지. 벽에서 고함이 들렸습니다. 시끄러워. 지우는 볼륨을 최소로 줄였어요. 귀에 바짝 대고 들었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지우는 시장 골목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노부인 한 분이 비틀거리며 쓰러졌어요.
Help! Somebody!
외국인 관광객들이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아무도 뭘 해야 할지 몰랐어요. 지우가 달려갔습니다. 노부인은 가슴을 움켜쥐고 있었어요.
Call ambulance.
지우가 외국인들에게 영어로 말했습니다.
She needs help now.
지우는 휴대폰으로 119에 신고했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구급차 곧 와요. 노부인은 지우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10분 후 구급차가 왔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노부인을 옮겼어요. 노부인이 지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구나. 이름이 뭐니? 강지우예요. 너 영어 어디서 배웠니? 혼자 공부했어요. 지우는 부끄러워 고개를 숙였습니다. 노부인은 가방에서 명함을 꺼냈어요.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해. 구급차 문이 닫혔습니다. 지우는 명함을 받습니다. 세라패션 그룹 회장 최혜진. 회장님이셨구나. 그날 밤 지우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오늘 영어 쓴 게 언제만인지. 보통은 혼자 공부만 하니까요. 라디오를 켰습니다. 중국어 방송이 나왔어요. 지우는 성조를 따라했습니다. 시장에서 중국 관광객들 대화 엿들으며 배운 거였어요. 도서관에서 빌린 일본어 책도 펼쳤습니다. 러시아어 CD도 들었어요. 어머니 테이프에 유엔 통역사 꿈 얘기가 있었거든요. 언어는 세상을 여는 열쇠야. 어머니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지우는 공책에 단어를 빼곡히 적었어요. 영어, 중국어, 일본어, 러시아어, 프랑스어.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지우는 그냥 시장 심부름꾼일 뿐이었어요. 사흘 후 세라패션 본사. 최혜진 회장은 회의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늘은 프랑스 루미에르 그룹과의 대형 계약일이었어요. 전무 김태현이 급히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통역사가 식중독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답니다. 못 온대요. 혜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다른 통역사는 급히 알아보고 있는데 미팅까지 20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프랑스 루미에르 그룹 본사장 피에르 베르나르가 임원 3명과 들어왔어요. 피에르는 의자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Nous parlons français seulement.
오직 프랑스어로만 협상하겠다는 뜻이었어요. 최서연, 혜진의 양손녀가 나섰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할머니. 서연은 영어는 조금 했지만 프랑스어는 서툴렀어요. 피에르가 프랑스어로 뭔가 말했습니다. 서연은 당황했어요. 저 다시 한번 천천히. 피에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C'est une insulte.
이건 모욕이다. 혜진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시간을. 김태현이 속삭였습니다. 회장님, 이러다간 계약 날아갑니다. 피에르가 시계를 봤습니다. 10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혜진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20년 준비한 계약. 회사 미래가 걸린 계약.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어요. 그때 문득 생각났습니다. 사흘 전 시장에서 만난 소년. 영어 잘하던 소년. 비서실. 혜진이 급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대문 시장에 강지우라는 소년 찾아봐. 빨리. 30분 후 지우는 세라패션 건물 앞에 섰습니다. 회장님 비서한테 급한 연락이 와서 뛰어왔어요. 낡은 점퍼 차림 그대로였습니다. 땀이 줄줄 흘렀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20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복도를 달렸어요. 회의실 문 앞에서 숨을 고르려 했지만 시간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자 모두가 돌아봤습니다. 최서연이 코웃음을 쳤어요. 시장 애가 뭐하러 왔어? 할머니, 이건 아니잖아요. 김태현이 속삭였습니다. 회장님, 저 애를 믿으시려고요? 피에르가 의자를 박차고 일어섰습니다.
C'est ridicule.
웃기는군. 시간 낭비는 그만하겠습니다. 계약서를 집어들었어요. 가방에 넣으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지우가 프랑스어로 외쳤습니다.
Monsieur, s'il vous plaît, écoutez-moi.
피에르의 손이 멈췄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발음이 파리 억양이었습니다.
Tu parles français?
프랑스어를 하나?
Oui, monsieur.
네, 손님. 지우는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피에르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Où as-tu appris le français?
어디서 배웠지?
J'ai étudié seule avec des cassettes de ma mère.
어머니의 카세트 테이프로 혼자 공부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서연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피에르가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Vraiment? Alors, traduis cette phrase.
정말? 그럼 이 문장을 통역해봐. 복잡한 계약 용어를 프랑스어로 쏟아냈어요.
Nous proposons un contrat d'exclusivité avec des clauses de rendement trimestriel et des pénalités proportionnelles.
지우는 침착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통역했어요. 분기별 성과 조항과 비례 위약금이 포함된 독점 계약을 제안하신답니다. 피에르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Impressionnant.
인상적이군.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어요. 피에르가 더 어려운 질문을 했습니다.
Connais-tu l'expression avoir un poil dans la main?
손에 털이 났다는 표현 아니? 이건 프랑스 관용구였습니다. 게으르다는 뜻이에요. 사전에도 안 나오는 표현이었죠. 지우는 미소 지었습니다.
Oui, ça veut dire être paresseux, comme se tourner les pouces en coréen.
네, 게으르다는 뜻입니다. 한국어로 손가락 빨고 있다랑 비슷하죠. 피에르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Excellent.
훌륭해. 임원들도 서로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피에르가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Quel âge as-tu?
몇 살이니?
J'ai 15 ans.
15살입니다.
15 ans.
피에르가 중얼거렸습니다.
Et tu parles comme un Parisien.
그런데 파리 사람처럼 말하는군. 혜진이 지우를 봤습니다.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지우야, 통역할 수 있겠니? 네, 회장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피에르가 말했습니다.
Bon, commençons.
좋아. 시작하지. 미팅이 시작됐습니다. 피에르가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Nous proposons 15% de royalties, 6 mois de délai de livraison et 3 ans de garantie.
지우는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통역했어요. 로열티 15%, 납기 6개월, 보증기간 3년을 제안하십니다. 혜진이 놀라 지우를 봤습니다. 완벽했어요. 협상이 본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피에르가 복잡한 조건들을 설명했어요. 지우는 하나도 놓치지 않고 통역했습니다. 임원 한 명이 기술 사양을 물었습니다. 전문 용어가 쏟아졌어요. 지우는 도서관에서 본 패션 잡지를 떠올렸습니다. 그 단어들이 거기 있었어요.
Tissu respirant haute performance.
고성능 통기성 원단. 정확하게 통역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피에르의 표정이 점점 부드러워졌어요. 협상은 순조로웠습니다. 그때 김태현이 혜진에게 뭔가 속삭였어요. 지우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김태현이 혜진에게 속삭였습니다. 피에르가 로열티 8%를 제안했답니다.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아니었어요. 피에르는 분명 라고 했습니다.
15%.
15%. 지우는 메모지에 썼습니다. 15%라고 하셨어요. 8%가 아니에요. 혜진에게 건넸어요. 혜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김태현을 봤어요. 김태현이 황급히 말했습니다. 회장님, 제가 잘못 들었나 봅니다. 휴식 시간, 혜진이 피에르에게 직접 확인했습니다. 15%가 맞았어요. 김태현의 배신이었습니다. 혜진이 김태현을 불렀습니다. 당장 나가시오. 징계 절차 밟을 겁니다. 김태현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회장님, 제가 얼마나... 나가. 김태현이 나가며 지우를 노려봤습니다. 1시간 후 뉴스가 터졌어요. 세라패션 내부 고발, 미성년 통역사 논란. 김태현이 언론에 흘린 거였습니다. 15살 시장 애가 통역했다. 계약이 조작됐을 수도 있다. 피에르가 분노했습니다. 이런 혼란은 못 참아. 계약서를 찢었어요. 퇴장했습니다. 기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강지우, 정말 통역 조작했나요? 보안이 지우를 끌어냈어요. 나가. 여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거리로 쫓겨난 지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건물주였어요. 야, 뉴스 봤어. 사고 친 애는 못 둬. 짐 싸. 지우는 월세방 앞에 섰습니다. 짐이 복도에 나와 있었어요. 그날 밤 지우는 시장 골목에 앉아 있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어요. 핸드폰이 꺼졌습니다. 요금 미납. 다 내 잘못이야. 지우는 무릎을 안았습니다. 이틀째 되는 밤, 지우는 시장 골목 벤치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지우야. 누군가 어깨를 흔들었어요. 눈을 뜨니 혜진이 서 있었습니다. 찾았구나. 회장님. 지우는 급히 일어났어요. 따라와. 혜진은 지우를 차에 태웠습니다. 회사로 갔어요. 회장실. 혜진이 금고를 열었습니다. 오래된 상자를 꺼냈어요. 지우야, 네 어머니 이름이 뭐니? 강미나예요. 혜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상자에서 낡은 사진을 꺼냈어요. 젊은 여성이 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 네 어머니니? 지우는 사진을 봤습니다. 엄마, 회장님이 왜 엄마 사진을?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나가 내 딸이야. 네. 45년 전 나는 미혼모였어. 가족한테 쫓겨났지. 미나를 보육원에 보낼 수밖에 없었어. 혜진은 책상 서랍을 더 뒤졌습니다. DNA 검사 키트를 꺼냈어요. 확인하자. 내가 정말 내 손자인지. 지우는 멍하니 혜진을 봤습니다. 할머니? 모르겠어. 하지만 미나가 내 엄마라면. 혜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넌 내 손자야. 검사를 했습니다. 사흘을 기다렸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99.99% 일치. 친손자였습니다. 혜진이 지우를 꼭 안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45년 만에 찾은 가족이었어요. 엄마는 돌아가셨어요. 지우가 말했습니다. 6년 전에. 혜진은 무너졌습니다. 내가 늦었구나. 너무 늦었어. 할머니는 엄마를 찾으셨어요? 40년을 찾았어. 탐정을 고용하고 전국을 뒤졌지. 하지만 미나는 성을 바꿨더구나. 찾을 수가 없었어. 지우는 가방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어머니가 책 들고 웃는 사진. 뒷면에 뭔가 적혀 있었어요. 엄마, 원망 안 해요. 언젠가 꼭 만나요. 혜진의 사무실. 지우는 어머니 얘기를 했습니다. 엄마는 유엔 통역사가 꿈이었어요. 하지만 돈이 없어서 대학도 못 갔죠. 공장에서 일하다 저를 낳으셨어요. 혜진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내 아버지는? 몰라요. 엄마는 말 안 하셨어요. 그냥 돌아가셨다고만. 미나가 혼자 널 키웠구나. 엄마는 과로로 쓰러지셨어요. 병원비도 없었고. 결국 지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혜진이 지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부자가 된 이유를 아니? 미나를 찾기 위해서였어. 돈이 있으면 찾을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너무 늦었지. 20년을 찾고 30년을 찾았어. 40년이 지나도 못 찾았어. 지우는 가방을 뒤졌습니다. 액정 깨진 전자사전을 꺼냈어요. 할머니, 이거요. 전자사전을 켰습니다. 녹음 파일이 하나 있었어요. 지우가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프랑스어였어요.
Maman, je ne suis pas en colère.
엄마, 저 화 안 났어요.
Je comprends que vous avez souffert aussi.
엄마도 힘드셨다는 거 알아요.
Un jour, je deviendrai interprète de l'ONU.
언젠가 유엔 통역사가 될게요.
Et je vous retrouverai.
그리고 엄마를 찾을게요. 녹음이 끝났습니다. 혜진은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미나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지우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할머니 찾았어요. 두 사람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45년 만에 이어진 가족이었어요. 지우야. 혜진이 말했습니다. 이제 할머니가 지켜줄게. 엄마가 못 이룬 꿈, 내가 이뤄. 일주일 후 세라패션 기자회견장. 혜진이 단상에 섰습니다. 오늘 중요한 발표가 있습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렸어요. 강지우는 사기꾼이 아닙니다. 제 친손자입니다. 혜진이 DNA 검사 결과를 공개했어요. 45년 전 제가 버린 딸의 아들입니다. 김태현 전무의 배신을 막아준 은인입니다. 지우가 옆에 섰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어요. 피에르에게 직접 전화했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제 손자가 통역하겠습니다. 피에르가 다시 한국에 왔습니다. 계약 조인식이 열렸어요. 지우가 통역을 했습니다. 이번엔 당당했어요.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조인식이 끝나고 혜진이 발표했습니다. 강미나 장학재단을 설립합니다. 유엔 통역사를 꿈꾸는 학생들을 지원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학생은 제 손자 강지우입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석 달 후 어머니 묘소. 혜진과 지우가 나란히 무릎 꿇었습니다. 새 묘비가 세워져 있었어요. 미나야, 엄마가 왔어. 늦었지만. 혜진이 울먹였습니다. 지우는 전자사전을 꺼냈습니다. 엄마의 녹음을 재생했어요.
Et je vous retrouverai.
그리고 엄마를 찾을게요. 지우가 프랑스어로 말했습니다.
Je l'ai trouvé, maman.
엄마 찾았어요.
Et je réaliserai votre rêve.
그리고 엄마 꿈 이룰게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뭇잎이 흔들렸어요. 1년 후 지우는 외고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매주 세라패션에서 통역 일을 도왔어요. 유엔모의 회의에 참가했습니다. 5개 국어로 통역했어요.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엄마 봤어요? 제가 해냈어요. 혜진이 옆에서 박수쳤습니다. 미나도 자랑스러워할 거야. 지우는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니의 미완의 꿈. 이제 지우가 이어가고 있었어요. 귀한 시간 내어 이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한 번 시청, 한 줄 댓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